사랑 나눔 칭찬 릴레이. 사랑하는 여러분, 서로 사랑합시다.
반갑습니다. 살레시오회 이세바 신부입니다. 가장 보람있다고 해야 될까요? 아직도 기억이 생생한데 저희 살레시오회는 참 많은 아이들이 옵니다. 평상시 아이들은 친구들을 집에 데려오지를 않아요. 부끄러우니까. 숨기기 바쁘죠. 자신이 이런 시설에 산다는 것을. 근데 어느 순간 그 아이들이 성장을 해서 자기 약혼녀를 데려와서 그런 말을 한 적이 있거든요. 여기가 내 집이고 여기 있는 분들이 내 아버지, 내 어머니와 같은 분이다. 나는 결혼하면 이분들께 인사를 하러 올 것이고 이분들께 내 첫 아이를 보여줄 것이다. 그 말을 들었을 때 정말 정말 행복했죠. 사랑이란 상대방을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서 자신이 변화하도록 노력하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. 사랑하는 여러분, 서로 사랑합시다.